나는 지금도 그날의 문 닫히는 소리를 잊지 못한다. 아주 가볍게 하지만 내 인생 전체를 무너뜨릴 만큼 크게 들렸던 그 소리. 문이 닫히는 순간 그 안에는 한 여자의 40년짜리 마음이 들어있었다. 그리고 나는 멍하니 서서 그 문을 바라보며 한 가지를 뼈저리게 깨달았다. 이제야 알겠구나. 내가 지켜야 했던 사랑이 무엇이었는지를. 하지만 이미 떠나버린 그녀의 뒷모습을 붙잡기에는 너무 늦어 있었다. 사람이란 참 이상하다. 평생 곁에 있던 사람의 가치를 그 사람이 떠난 뒤에서야 알아챈다는 게. 내 나이 72. 이제 와 이렇게 고백을 남기고 앉아있는 걸 보면 참 인생의 긴 여정을 돌아도 제대로 본 게 없었다는 생각이 든다. 남들은 다 안다는 걸 나는 왜 이 나이가 되어서야 아는 걸까? 남편이었던 사람으로서, 아버지로서, 한 인간으로서 나는 무엇을 지키지 못했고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그리고 떠나버린 아내가 남긴 말이 귀에서 떠나지 않는다. 당신 없이도 이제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당신과 살아온 내가 그동안 너무 견뎌왔던 것 같아. 나는 그 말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아니, 할 말이 없었다. 그녀가 떠나기까지의 시간, 나는 무엇을 했는지 생각해보게 되면 떠난 것 자체가 오히려 늦은 결정이었을지도 모른다. 우리 부부는 오래 버텼다. 남들이 보기엔 모범 부부처럼 보였을지도 모른다. 잔잔했고 큰 싸움도 없었고 겉보기엔 평온했다. 하지만 어쩌면 그 침묵이 우리를 갈라놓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결혼 초반엔 그래도 서로를 보며 웃었고 서로의 손을 잡았으며 서로의 꿈을 이야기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아이가 태어나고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해지자 나는 눈앞의 현실만 바라봤다. 일하고 집 들어오면 피곤하다는 핑계로 소파에 누워 TV만 봤고 아내가 건네는 말을 대충 흘려듣고 그래, 응, 알았어라는 말만 반복했다. 아내는 내 표정을 살폈고 나는 그 모습마저도 부담스러워 피했다. 결혼 10년이 지나면서부터 우리 관계는 서서히 단단한 벽처럼 굳어갔다. 말은 줄어들었고 서로에 대한 기대도 사라졌다. 기대가 사라지면 상처도 줄어들겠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다. 기대가 사라진 자리에 쌓이는 건 무관심이었다. 서로 아픈데도 모른 척했고 힘든데도 말하지 않았고 기쁠 때도 나누지 않았다. 그렇게 침묵이 일상이 되었다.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 집을 떠나고 나서 집안은 더 조용해졌다. 그리고 그 조용함 속에서 아내는 조금씩 희미해져 갔다. 아내는 나에게 몇 번이나 신호를 보냈다. 소박한 여행을 가자고 했고 같이 산책하자고 했고 우리 둘만의 시간을 만들자고 했다. 하지만 나는 늘 같은 말만 했다. 나중에. 시간이 좀 나면. 여유가 생기면. 그 나중이라는 말이 결국 우리의 사랑을 다 녹여버렸다. 내가 은퇴하던 날, 아내가 가장 먼저 떠올랐다. 이제부터라도 다시 잘해줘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날 저녁 오랜만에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우리 내일부터 산책할까? 아내는 잠시 나를 바라보더니 조용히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에는 따뜻함이 없었다. 그저 예의상 지은 미소 같았다. 그리고 그날 밤 아내는 잠든 내게 등을 돌린 채로 아주 오래도록 깨어 있었다. 그때 나는 몰랐다. 아내가 이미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다는 걸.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는 말했다. 우리 서로를 놓아주자. 그 한마디에 나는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다. 왜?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내가 은퇴했으니 이제부터라도. 하지만 아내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다. 이미 너무 늦었어. 나는 오래전부터 혼자였어. 그 말에 나는 할 말을 잃었다. 안 늦었다고, 이제부터 잘하겠다고 외치고 싶었지만 그것이 얼마나 공허한 말인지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아내는 지난 수십 년 동안 혼자 기다려왔던 것이다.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로, 아내가 아닌 집안일 책임자로만 살아온 시간. 그 시간 속에서 아내는 이미 나와 멀어진 후였다. 이혼은 금방 끝났다. 서로 싸울 것도 없었다. 재산을 나누는 것도 갈등도 없었다. 아내는 집에서 나와 작은 원룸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나는 텅 빈 집에 홀로 남았다. 그날 밤 나는 집안을 둘러보며 처음으로 깨달았다. 이 집이 이렇게 넓었나? 이렇게 조용했나? 아니, 이렇게 쓸쓸했나? 그제야 알았다. 아내가 이 집을 얼마나 따뜻하게 만들었는지, 내가 그 온기에 얼마나 의존하고 살았는지를. 이혼 후 몇 달 뒤 나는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를 듣고 싶었다. 하지만 그녀는 예전처럼 따뜻하지 않았다. 남편에게 말하듯이 아닌 이제는 남인 사람에게 말하듯 차분했다. 잘 지내지요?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찢어지는 기분이었다. 나는 바보처럼 중얼거렸다. 보고 싶어. 아내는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다. 보고 싶다는 말, 나는 20년 동안 기다렸어. 그 말을 듣고 난 후 며칠 동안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어떻게 20년을 그 긴 시간을 나는 아무것도 모른 채 살아왔을까? 어느 날 아내가 혼자 살고 있는 원룸 앞에 찾아갔다. 문은 닫혀 있었고 나는 도어벨을 누르지 못한 채 한참을 서 있었다. 손이 떨렸다. 아내가 나오면 뭐라고 말해야 할까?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아니면 돌아와 달라고. 하지만 생각할수록 깨달았다. 이건 내 욕심이었다. 나는 그녀의 시간을 빼앗았고, 그녀의 청춘을 빼앗았고, 그녀의 외로움을 보지 못했다. 이제 와서 돌아와 달란 말은 내가 다시 그녀의 삶을 망치는 것일 뿐이었다. 그래서 난 조용히 도어벨도 누르지 않고 돌아섰다. 그날부터 나는 매일 산책을 다녔다. 아내가 그렇게 원하던 산책. 아내 없이 하는 산책은 참 허무했다.
길을 걸을 때마다 생각났다. 이 길을 아내와 걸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벚꽃이 피면 아내는 좋아했을 텐데. 가을이 오면 아내는 단풍을 보며 환하게 웃었을 텐데. 그 모든 순간이 이제 와서 떠오른다. 그녀 없이 삶이 이렇게도 공허할 줄 나는 정말 몰랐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우연히 아내를 멀리서 보았다. 시장에서 장을 보고 작은 가방을 들고 걷고 있었다. 예전과는 다르게 조금 더 가벼워 보였다. 홀가분한 표정, 마음 편한 걸음. 나는 문득 깨달았다. 아내는 나를 떠나서야 비로소 자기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그날 밤 나는 술 한잔 앞에 두고 오래 생각했다. 나는 왜 이렇게 늦게 깨닫는 걸까? 왜 사랑은 잃고 나서야 보이는 걸까? 왜 나는 아내를 떠나보낸 뒤에야 아내가 내 전부였다는 걸 알게 된 걸까? 그 답을 찾을 수는 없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었다. 사랑은 서로의 곁에 있을 때 지켜야 하는 것이다. 잠시 뒤로 미루면 언젠가는 영영 놓쳐버리게 된다는 것. 이혼 후 1년이 지났을 때 나는 아내에게 마지막으로 편지를 썼다. 미안했어. 그리고 고마웠어. 네가 내 곁에서 버텨준 그 시간, 나는 너무 늦게 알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내 삶을 따뜻하게 했다는 걸 이제야 안다. 너는 이제 너만의 삶을 살아. 나는 네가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 아내에게서 답장은 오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괜찮았다. 그녀는 이미 자기 자리에서 다시 살아가고 있었고 나는 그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안심이 되었다. 나는 오늘도 조용히 늦은 후회를 되새긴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말하고 싶다. 사랑은 붙잡을 수 있을 때 붙잡아야 한다. 미루지 마라. 바쁘다고 외면하지 마라. 평생 곁에 있을 거라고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한 사람의 외로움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고 익숙해진 외로움은 결국 사랑을 떠나게 만든다. 나는 늦게 깨달았다. 하지만 당신은 늦지 않기를 바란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당신 삶의 가장 큰 선물이다. 절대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그리고 지금이라도 말해줘라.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미안하다라고. 그 말을 나는 너무 늦게 배웠다. 그녀가 떠난 뒤에서야. 이것이 황혼 이혼 후 뒤늦게 깨달은 나의 진짜 사랑 이야기다.